자, 이 뿌리. 정말 저도 이 뿌리를 제가 먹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.
갑자기 호미는 왜 들고 계셔요?
<laughs> 오늘 호미 들고 약초를 한번 캐볼까 합니다. 그 얼마 전에 제가 모든 암 환자들의 치료 후에 수술, 항암, 방사선 치료를 받고 난 뒤에 회복을 빠르게 하려면 간 해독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. 이제 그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 주셨습니다. 간 해독을 어떻게 하면 좋으냐, 나는 간암 환자인데 해독한 방법이 좋은 방법이 있느냐. 제가 잘은 모르지만은 그 중에 일부인 아주 약한 부분인데 제가 그래도 하나 올려드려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오늘 호미를 들고 같이 가볼까 합니다. 그 약초 이름은 바로 엉겅퀴라는 약초입니다. 다른 말로는 한가구 뿌리라고 하죠. 어, 거기에 나오는 항은 어, 항산화, 항염, 항균, 항암할 때 어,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많은 성분들이 이 엉겅퀴 속에, 한가구 뿌리 속에, 또 그 꽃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그것을 캐서 어, 직접 제가 한번 먹어보고, 여기 암 환자분이 계신데 암 환자분하고도 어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강하게 많이 먹는다 좋은 게 아니라 처음에는 아주 약하게, 그래서 천천히 다른 부작용이 안 나타나면 조금 좀 진하게 농도를 올려서 먹여보시면 좋겠다 싶고, 어, 우리의 간은 어, 단순히 해독기관뿐만 아니라 어, 면역의 요새이기도 하고 대사의 공장이기도 하고 어, 해독을 하는 전문기관이기 때문에 간을 해독하는 것은 어, 암 환자분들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 크게 도움이 어, 되리라 믿습니다. 특히 우리가 몸이 천냥이면 간이 구백냥이다, 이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간은 어, 그 항암제로 많은 그 발암 물질을 우리 몸에 집어넣은 것과 같습니다. 어, 그것이 암의 사이즈도 좀 줄여줬지만 그 자체가 또 발암 물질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, 그것이 간으로 다 모여서 간은 지금 불이 나게 힘겹게 그것을 해독하느라고 어, 지, 지쳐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럼 그 간을 우리가 좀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는 간 해독이 꼭 되어야 한다는 그런 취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, 정말 간을, 간을 회복하는 것이 암 환자분들의 건강을 회복하는 것과 직결되어 있다, 그렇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저희 들꽃 마을 산책로에 많은 그 엉겅퀴가 있습니다. 정말 그 산책로가 아주 산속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정말 자연적으로 아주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마치 성경에 나오는 에덴 동산과 같이 사람의 손길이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, 정말 우리 들꽃 마을에 오신 분들만 산책길로 어, 잘 전문적으로 쓰고 있는 그 길에 많은 엉겅퀴가 있습니다. 그것을 캐서 달여서 제가 직접 먹고 암 환자분에게도 약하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그분도 이제 아, 간이 아주 좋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진하게 달여 드리는 것은 옳지 않고 아주 약하게 드시면서 간을 좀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싶고, 더 적극적으로는 막스 거슨의 커피 관장이나 안드레스 모리츠 선생의 담석을 제거함으로써 또 간을 해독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. 그 방법 중에서도 아주 약한 부분이지만 엉겅퀴를 어, 달여서, 또 지금 꽃에 많은 어, 좋은 성분들이 있으니까, 또 뿌리에도 많은 좋은 성분이 있으니까 그 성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간을 가볍게 함으로써 어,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럼 저하고 같이 한번 가보실랍니까?
가보세요.
예.
가봅시다.
발출.
고고씨, 고고씨. 이게 다 뭐예요?
이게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엉겅퀴입니다. 한각구 뿌리, 뿌리도 있지만 여기 꽃에도 플라보노이드, 또 폴리페놀 성분이 많습니다.
오.
폴리페놀은 또 꽃보다는 뿌리에 아주 많습니다. 이것을 달여서 아주 연하게 달여서 어, 먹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정말 그 모든 암 환자분들의 간 해독은 아주 중요하니까 이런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어, 본인들의 몸에 맞도록 조금씩 조금씩 해보신다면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. 이런 거 꼭 호미로 팔 필요 없이 정말 사람에게는 가시를 꼭꼭 찌르는 가시가 많은데 몸은 이렇게 합니다.
아,
이렇게 짧은 옷은 다 긁어버립니다. 상처납니다. 이게 뾰족뾰족하게 가시가 있어 가지고, 그래서 엉겅퀴입니다.
아,
엉겅퀴. 이 뼈 가시처럼 있는데 이게 다 긁어버립니다.
음, 가시가 있어. 네.
근데 제가 긴 옷을 입고 호미는 들고 왔지만은 <laughs> 그냥 뽑아 볼게요. 자, 자, 뽑,
와,
자, 이 뿌리. 정말 저도 이 뿌리를 제가 먹을 줄 정말 몰랐습니다. 저희 어릴 때 저희 아버지께서 진짜 술 도가를 차릴 만큼 동네 사람들이 다 우리 집에 와서 늘 술을 드셨거든요. 아버지가 몇 년 동안 겨울만 되면 이 한각구 뿌리를 어머니랑 캐가지고 달여서 드셨습니다. 어, 어, 뿌리.
와, 뿌리.
정말 그 관절염, 특히 관절에도 굉장히 좋으니까, 예, 예, 맞습니다.
요거를 깨끗하게 씻어서 달여 먹어요?
뿌리. 뿌리가 향, 그 특유의 그 엉겅퀴 냄새가 바로 납니다.
뿌리가.
물 이 리터에 한 이게 이게 이게, 이게 아파.
아, 물.
<laughs> 가시가 있어가지고 아파요.
아, 물 이 리터에, 아, 이거 말린 거예요?
어, 말려서 그냥 깨끗이 세척해서 말 건조기에 말렸기 때문에 그냥 한 이십 그램 정도.
아, 건조기는 몇 분 정도?
어, 뭐 한 이십사 시간 정도 말리면 잘 말라요. 이십사 시간.
아,
꽃도 넣고 골고루 뿌리하고 골고루 넣고
아, 뿌리하고 꽃잎하고 골고루.
골고루 이렇게 한 이십 그램 정도 넣고, 이 만지면 조심해야 돼요. 손이 앞, 저기 가시가 찔릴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만지면 되고, 건조기에 한 이십사 시간 정도 말리면 되고, 햇볕에 말릴 때는 그늘에서 뭐 한 이, 삼 일 정도 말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이제 이십 그램 내지 삼십 그램 정도 물 이 리터 붓고 이십 그램 내지 삼십 그램 정도를 안에 넣고, 어, 물이 끓으면 약불에서 한, 어, 삼십 분 정도 이제 끓여가지고 먹으면 됩니다.
아. 우와, 드디어 이거 엉겅퀴 물이에요.
예, 엉겅퀴. <laughs> 저희 아버지께서 많이 드셨는데 저도 이제 그 나이가 됐는지 나도 먹을 기회가 있네요.
무슨 맛이에요?
아, 참 표현하기가 참 그렇네. <laughs> 그 시기하네.
아니, 저 먹어보니까 쌉싸름한 약간 감잎차, 아, 감잎차처럼.
아, 약간 쌉싸름, 음, 감잎차, 오케이. 감잎차 맛이 약간 틀벗, 틀벗 맛 조금 있다 할까?
응, 떡, 떡, 예.
그 맛을 잘 내, 아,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 있는데, 나 같은 사람은 잘 못하는데,
그래서 감잎차 맛이 많이 나던데요. 씁쓸하고 약간 쌉쌀한 맛.
그, 한가구 뿌리 향이 강하네. 뿌리 향. 아주 그 향, 자연향이기 때문에, 어, 싫지 않은 그런 향입니다. 아, 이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기를 바랍니다.